일단 골프는 치고 돌아야 돼요. 어쨌든 정지해 있는 공을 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몸이 돌다가 절대로 중간에 맞을 수 없어요. 내가 하체만 돌린다고 해서 공이 맞지 않아요. 자, 중요한 건 당연히 몸이 돌고 하체가 돌아야 되는 건 맞는데 결과적으로 공을 컨택하고 때리는 거는 손이라는 거예요. 어쨌든 손하고 팔을 이용해서 공을 맞추고 때리고 던질 줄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이 공을 똑바로 보내고 강하게 임팩트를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절대로 손하고 팔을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몸을 돌린다? 공 어떻게 맞아요? 헛스윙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손하고 팔을 잘 집어 던질 수 있는지 이 부분, 클럽을 던지는 방법, 그리고 헤드를 떨어뜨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거를 하기 전에 자, 등 뒤로 클럽을 넘겼던 걸 던져보면 몇 번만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자, 이렇게 던졌을 때 보셔야 될 거는 샤프트와 왼팔의 라인이 일자 형태로 던져진다라는 거죠. 이 개념이 다운스윙 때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드레스 때, 자, 우리가 어드레스 때 이 샤프트와 손목 각이 있죠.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각이 있는 이 상태에서 백스윙 top까지 무조건적으로 그대로 각이 유지된 상태로 백스윙 top까지 가야 돼요. 자, 그러면 각을 다 유지했잖아요. 근데 왜 클럽이 안 떨어지고 던져지지 않는 거냐면 이 각도를 풀지 못하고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치킨도 나오는 거고 바닥에 맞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방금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 일자의 개념, 클럽이 던져지면서 왼팔과 샤프트가 일자가 되는 이 개념이 임팩트 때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손목 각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백스윙 top까지 갔어요. 그럼 이거를 끝까지 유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끌고 오려고 하지 말고 떨어지는 건 오케이, 떨어지는 건 떨어지는 건데 임팩트가 되면서는 왼팔과 샤프트가 이렇게 일자 형태로 될 수 있게끔 던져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등 뒤에서 앞으로 뻗어지고 던져지는 개념을 알려드렸잖아요. 이거를 근데 알려드리면 대부분 이걸 어떻게 따라하냐면 이렇게 오른발 아래쪽으로 뻗어버리세요. 백스윙 top에서 오른발 아래쪽으로 던져버리면 무조건 뒷땅이 날 수밖에 없고, 어떤 식으로 던지는 거냐면 백스윙 top에서 내려오면서 헤드면이 우리가 당연히 공 쪽으로 오면서 타겟 방향으로 나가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던져지는 느낌이 백스윙 top에서부터 나시면 안 되고 가슴 높이까지 떨어졌으면 그 다음부터는 타겟 방향으로 우리가 클럽이 돌아오면서 그때, 그때 왼팔을 이렇게 뻗어주고 클럽과 샤프트 라인, 왼팔의 라인이 일자로 세워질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냥 이 던지는 개념만 이해하시고 top에서부터 던져버리면 이거는 진짜 캐스팅이 나오면서 뒤쪽에서 풀려마는 형태의 다운스윙, 잘못된 다운스윙이 나오는 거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가슴 높이에서부터 타겟 방향이 중요해요. 타겟 방향으로 왼팔과 샤프트 라인을 펴주면서 이런 식으로 던져줘야 된다는 거죠. 당연히 드라이버 마찬가지, 우드 드라이버 긴 채 다 마찬가지인데 아이언에 비해서 당연히 훨씬 더 뒤쪽에서부터 이렇게 왼팔과 샤프트가 펴지는 느낌이 나야겠죠. 채가 길어질수록요. 짧은 클럽들은 조금 더 내려와서 그 다음에 이렇게 왼팔이 펴지고 일자가 되는 느낌이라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더 등 뒤에서부터 일찍 펴주면서, 그래야지만 샤프트가 이렇게 일찍 세워지면서 상향 타격으로 올라가면서 맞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똑같은 개념인데 이 던져지는 이 개념이 조금 더 채가 길어질수록 뒤쪽에서 오른쪽에서부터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 자, 어쨌든 클럽을 떨어뜨리고 던져지는 개념은 동일하다라는 거. 그래서 공의 뒤에서부터 내가 샤프트 라인과 왼팔의 라인이 이렇게 일자 형태로 맞을 수 있게끔 이 부분을 연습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만약에 모르시겠으면 이렇게 등 뒤로 넘겼다가 정면으로 일단 던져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이 왼팔 라인과 샤프트가 펴지는 요 느낌을 먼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걸 토대로 백스윙 때 각은 그대로 유지를 하다가 다운스윙 때 내려오면서 펼쳐지면서 클럽을 던져줄 수 있게끔, 이거를 알고 나서 내가 다운스윙을 해보면 훨씬 더 내가 힘 전달을 강하게 할 수 있고 클럽을 던질 수가 있게 될 거예요.